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라이온 수급단타왕님 팜스토리 매매 내역 살펴보겠습니다. 어, 한 번 매매가 있었고요. 삼월 십삼일 아홉 시 오십오 분에 이제 첫 매수가 이루어집니다. 어, 주문가가 천이백십 원에 만 이천구백사십삼 주를 넣었고요. 체결이 됐습니다. 어, 팜스토리를 삼월 십삼일로 가서 보면은 <clears throat> 이게 전날이고요. 당일에 이런 모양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호가창에서 어떤 모습이 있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팜스토리 아홉 시 오십오 분 천이백십 원에 매수가 들어갑니다. 여기 빨간색은 전고점을 나타내는 표시인데 이 봉을 말하는 거겠죠. 그래서 이렇게 상승 추세를 한번 보여주고 재차 돌파하려고 할 때 그때 매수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예상해 보건대, 어, 천이백십 원에 있는 이 오만 주가 거의 사-, 사라질 때쯤, 어, 따라서 매수를 했겠죠. 그래서 이걸 잡아먹으면은 한 호가만 사도 돌파하는 모습이 느-, 그려지잖아요, 차트상. 그래서, 어, 타점이 그렇게 될 수 있는 거고, 이만 오천 주 이제 들어왔고, 이어서 이제 추종 매수세가 들어와야 할 텐데, 어, 결과적으로 들어왔겠죠. 천육백 주 받치고 이제 매수세가 이제 조금씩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래가 많이 일어나는 종목은 아니네요. 그래서 누가 이제 가져갔죠. 천칠백 시장가로 긁은 거죠. 여기 시장가로 긁은 모습. 그래서 바로 이제 따라서 매수를 한 거죠. 그래서 천이백십 주를 매수했고, 그래서 이렇게 천이백십 주를 이렇게 가져가니까 이렇게 그 다음 호가에 조금만 사도 이렇게 돌파하는 모습을 그려지게 되죠. 돌파하고서 사는 게 아니라 돌파하기 바로 직전 호가를 가져가면은 결국에 돌파하는 모양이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 보통 이제 돌파하면 매수하겠다 싶어서 천이백십오 원에 사는 경우도 있는데, 어, 수급단타왕님 매매 내역을 살펴보면서 깨달은 점은 천이백십오 원에 살 필요가 없이 천이백십 원에 호가를 이제 걷어가면서 매수를 한 다음에 일 주만 위로 사도 결국에 같은 모양에 사는 거죠. 그래서 더 유리한, 조금 더 빠르게 매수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고요. 그래서 매도는 언제 했는지를 살펴보면은, 어, 열 시 이십육 분에 어, 천이백십오 원에 어, 전량 매도를 하게 됩니다. 어, 열 시 이십육 분이면은 이제 얼마 안 지나서죠. <clears throat> 그래서 여기 이렇게 상승을 하는 모습을 그려주고 지지를 받고 이제 상승을 했죠. 근데 이제 일일일일 나오죠. 이거는 이제 고점 징후죠. 보통 일일일일이 나올 때 수급단타왕님은 이제 한두 호가 위에서 이제 매도를 하는데 여의치 않았다고 싶었는지 이제 천이백십오 원에 이제 매도를 하게 됩니다. 한 호가 뛰기 한 거죠. 그래서 일일일은 이제 매도 신호다 라고 인지를 하시면 됩니다. 고수도 일일일일에 매도를 하면은 어, 우리가 무슨 수로 뭐 더 간다고 생각하고 버틸 수 있을까요? 그래서 확률적으로 일일이 나올 때는 꼬시고 난 뒤에, 어, 물량이 체결이 되고 하락한다고, 어, 생각했기 때문에 이제 매도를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경험적으로 이제 알게 돼서 열 시 이십육 분에 이제 호가를 뱉어내는 작업이 이제 나오죠. 천이백십오 원에 보면은 일일일 꼬시지만은 물량들이 안 들어와요. 물량이 그래도 들어오면은 한두 호가 올라가서 체결이 되고 떨어질 텐데 여기 물량 채웠죠. 그래서 아무도 이제 따라붙지 않는 거죠. 물량을 채우고 계속 꼬시지만 이제 살 사람이 없어요. 이런 경우에 이제 고점인 거죠. 살 사람이 없으니까 고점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모습을 보여줬고, 어, 이날 차트를 한 투자자를 한번 보면은 삼월 십삼일에 이제 외국인 기관이 같이 들어왔고 그 전날에 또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모습이고요.
어, 시스템 트레이딩 가이드에 다음과 같은 내용들이 있는데, 어, 페이지 이십삼에 시장에서 반복적으로 일어나는 현상들이 잠재의식 속에 자라, 자리할 것이다. 또한 그러한 현상이 발생할 때 자동적으로 거래를 할 것이다. 누구나 이 사실을 의식적으로 이해하든 그렇지 않든 간에 일종의 시스템을 이용하고 있다고 볼 수 있다. 방금 살펴봤듯이 일일일일이 있죠. 그 일일일일도 어, 잠재의식 속에서 보통 고점이다 라고 이제 사람들이, 뭐 고수분들이 그렇게 인식을 해서 이제 저 때가 되면 이제 자동적으로 매도해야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죠. 그래서 중요한 것은 거래를 많이 해봐야 되고 시장 경험을 많이 하다 보면은 우리 인간의 뇌가 저절로 학습을 합니다. 그래서 어, 느낌이 와요. 아, 고점 느낌이 온다. 뭐 저점 느낌이 온다. 그 느낌이 그 과거의 데이터들을 학습을 했기 때문에 그런 게 쌓여서 잠재의식 속에 감정으로 자리 잡은 거라고 저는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